집권 여당인 민주당이 어제 황교안 대표를 향해 도를 넘는 막말을 쏟아냈습니다. 마치 제1야당이 국회를 등지고 장외투쟁에 나서는 것처럼 근거 없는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저희 자유한국당은 국가 정상화를 위해서 원내, 그리고 정책, 그리고 장외 이 세 가지 노선을 병행하면서 피를 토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원내에서는 국정감사는 물론 내년도 예산안 심사와 관련해서 한치의 소홀함 없이 의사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정책 역시 공정에 관한 대학 입시 제도를 비롯해서 민부론, 민평론 등 어떤 당보다도 빠르게 또 지속적인 정책 대안을 마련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치, 경제, 외교 등 모든 분야에 이상이 생긴 국가의 상황을 공유하고 국가 정상화를 위한 대안을 모색하기 위해 나서고 있습니다. 도대체 자유한국당이 어느 부분을 보고 국회 포기 선언을 했다고 하는지 민주당은 응답해야 됩니다. 지금 원내대표는 원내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당대표께서는 당원들과 국민들을 직접 만나서 당원들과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또한 이 정부가 잘못하고 있는 이 정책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은 트집 잡지 말고 또 다른 당 신경 쓰지 말고 여러분들이나 잘하세요. 멘트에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너나 잘해 이런 표현이 있는데 저희들은 그런 더불어민주당처럼 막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경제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오만한 태도, 최근에 청와대 모인사가 국회 운영위에서 보여준 그야말로 오만하고 교만하기 짝이 없는 그런 태도, 집권 여당도 똑같이 닮아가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